본인은 태극 FM 생방송이라는 채널명으로 유튜브를 하게 된 연유가 있다. 탄핵 시기에 이건 아닌데 하면서부터이다. 헌법재판소가 팔 대 영 엉터리로 촛불광란과 댓글 부대에 겁을 먹어 사상 초유로 법치라는 명분으로 법치를 망가뜨리는 것을 보면서이다. 요즘에 만나는 시청자와 댓글을 보면 다음과 같은 울분을 토로하고 있다. 여과 없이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한국당에 대한 비판의 소리이다. 머저리들의 집합소인가 아니면 이중대돌마 니들인가. 뭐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다고 소위 국회의원 백 석 넘고 당원도 꽤 있을 자유한국당 말이다. 왜 자체적으로 당대표 뽑는 행사에 투표 및 개표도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꼼수를 쓰려고 그러는지 내가 잘못 들은 것인지 의문을 적으니 자유한국당 당 지도부와 자유한국당 선거관리위원회는 분명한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혀야 한다. 의문점. 백 석 넘는 제일 야당이 자체적으로 당대표 뽑는 선거 투표 후 개표를 불신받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맡기며 각 선거진영 참관인 없는 개표를 한다는 이 해괴망측한 소리가 들린단 말인가. 들리는 소문대로 각 진영 즉 김진태 후보, 황교안 후보, 오세훈 후보 측 개표 참관인 없이 개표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점놈들에게 맡긴단 말인가. 자유한국당 당 지도부 자유한국당 선거관리위원회는 분명한 입장을 밝히라. 어물쩍 변명하지 말고 한국 정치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자유한국당부터 개과천선 새로워져야 한다. 안 그러면 애국 국민들께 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임을 명심하라. 또한 내가 혹 잘못 듣고 과한 표현이었다면 이해를 해주기 바란다. 그래도 저 날강도보다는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있는 자유한국당이니 말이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구공일 년 공동대표 겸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대표 김용선.
의병 생각. 유튜버 의병 김용선님은 유튜버 중 최연장자이다. 탄핵 시기와 같이 유튜버를 하고 있는 애국자이다. 특히 구독자, 시청자들과 소통을 제일 중요시한다. 그래서 가감없는 쓴소리를 한국당에 보내는 것이다. 역사 쓰는 사관의 입장에서 보내는 글을 겸허히 받아주기 바란다. 선거 부정 등의 소리가 나오는 것도 집권자들이 가짜뉴스라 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권력자의 책임이다. 그렇게 소통 자랑하지 않았는가? 유튜버들을 가짜로 모함하는 소리를 버젓이 하는 정권이니 무엇 바라겠는가? 단지 야당이라도 정신 차려라 하는 글이니 명심하라는 것이다. 나중에 자기 정당 대표 뽑는 것도 농락당한 머저리 되지 말라는 것이다. 구공일 년 공동대표단 올림.